여러분들 안녕! 오늘은 다가오는 봄을 맞이해서 여성스러운 분위기의 옷을 get해봤어요. 어, 지금 입고 있는 스타일이랑은 완전 다른 여성스러운 무드의 옷인데 이번에 디자이너 브랜드 바이바이섭에서 제가 사본 옷인데요. 진짜 포인트가 제대로 된 옷이라 진짜 봄에 데이트룩이나 가벼운 봄 코디로 제격일 것 같더라고요. 뭔가 딱 봤을 때 컬러가 너무 이쁘지 않아요? 딥 그린 컬러인데 진짜 너무 분위기 있고 여성스럽고 뭔가 feminine한 무드에 사랑스러운 분위기가 느껴져서 제가 바로 산 옷이에요. 어, 저도 봄에 이제 이걸 입고 데이트룩으로 코디를 해보려고 하는데 제가 그럼 미리 어떻게 코디했는지 영상으로 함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짠! 여성스러운 원피스 룩이 완성됐어요. 라인을 잡아주는 실루엣이라 전체적으로 슬림해 보이는데요. 역시 바이바이섭은 여자들이 어떤 옷을 좋아하는지 잘 아는 브랜드인 것 같아요. 흰색 베레모와 진주 귀걸이, 목걸이 세트로 분위기를 더해봤어요. 카라도 빅 카라라서 포인트가 되고 퍼프 소매도 왠지 귀여운 느낌이 드는데요. 바이바이섭 옷은 항상 디테일이 매력적인 것 같아요. 마크 제이콥스 카메라백을 매치해봤는데 봄 분위기도 들고 산뜻한 컬러감이 발랄한 느낌이 들어요. 그린 원피스와 밝은 계열의 백이 매치가 잘 되는 것 같아요. 원피스 컬러는 딥 그린, 블랙 두 가지가 있고요. 제가 입은 거 말고도 봄에 입기 좋은 원피스들과 다양한 아이템들이 있으니 바이바이섭 홈페이지에서 여러 가지 옷들 구경하면서 봄 옷 쇼핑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지금까지 데이트룩으로 입기 좋은 원피스 코디였고요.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다른 룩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 안녕!